이게 뭔지 알아?
중헌아, 너 거 아니야.
응?
너 거 아니라고. 아라누나. 안녕하세요, 아라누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신도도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중헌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입니다. 북쪽으로 갑니다. 북쪽의 메인 스테이지죠. 메인 스테이지 어느 산을 갑니까?
이쪽에 있는 메인 스테이지 산은 화악산?
<laughs> 화악산 아니고요.
수원산?
네, 수원산을 갑니다. 수원에 있어서 수원산은 아닙니다. 포천 쪽에 있는 수원산인데요. 오 점 육 킬로미터에 평균 경사도 한 육 퍼센트 정도 되는 수원산을 오늘 정말 쉽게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콤을 도전하러 갑니다.
예!
예! 우와!
자체 그거 자체 효과인가요?
네? 네.
자체 효과.
우와!
예!
예! 예.
다녀오겠습니다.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화이팅! 화이팅! 가세요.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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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안녕하세요, 아라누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중헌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북부 포천에 있는 수원산 코스를 윤중헌 씨가 갔다 왔습니다. 이 수원산은 어떤 코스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수원산은 전체 길이 오 점 육 킬로미터에 평균 경사도 육 점 육 퍼센트, 처음엔 약up힐로 시작하다가 후반부에는 평균 경사도가 십일 퍼센트, 십일 퍼센트나 되는 그런 긴 업힐 코스입니다.
그쵸, 일 킬로미터가 십일 퍼센트나 되는 경사도를 가지고 있는 수원산 코스. 바로 앞에 있는 늘중헌이죠. 준영 오빠가 옷을 풀어 헤쳤습니다.
와,
이렇게 시작되는 수여, 수원산 업힐. <laughs> 한번 오늘 재미있게 봐주세요.
준영이 형의 각오가 정말 대단하다는 게 느껴지네요.
길다고 얘기하고 있죠. 오늘 영상 가운데에는 하트 보이시죠? 심박수도 넣어놨으니 최고 심박도 한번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업힐 오르는 윤중헌 씨의 영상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이 uphill을 잘 오를 수 있는지 본인만의 팁들을 제가 많이 많이 물어, 물어볼게요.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조심스러운 부분이, 저는 전문적인 선수도 아니고 깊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타보면서 스스로 느끼고 터득한 팁들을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신뢰성 있는 선수분들의 콘텐츠나 영상을 보면서 다양한 팁들도 보시고 자기 걸로 그거를 만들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 지금 보면은 <laughs> 앞에 있는 선수들도 그렇고 뭔가 마음가짐이 조금 남다른 것 같아요. 우선 오늘 콤을 도전하기 위한 뭐 준비된 전략이 따로 있나요?
사실 제가 수원산 콤을 깨게 되면 이 수티 팀원들에게 작은 상품을 주는 이벤트를 사장님이 여서서 저는 좀 오늘 이 수원산 업힐 공략을 부담을 안고 올라왔습니다.
네. 많은 팀원들이 으쌰으쌰 응원도 해줬겠네요.
음, 음. 그래서 기록 향상에 도움을 주고자 이제 초반부 약uphill들은 팀원들이 이렇게 발사대 역할을 해서 초반에 이제 앞에서 열심히 끌어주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저희가 초반엔 좀 여유가 있었어요.
오, 지금 아무 숨소리도 안 들리시죠?
음.
여러분, <laughs> 끝에 쪽 가면 윤중헌의 숨소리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거친 숨소리가 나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원래 수원산 기록은 몇 분이었어요?
저의 원래 십팔 년도 때 기록인데 그때가 십육 분 이십 초였어요.
십육 분 이십 초. 지금 이렇게 달리면서도 맞바람이라는 게 딱 느껴졌어요?
네, 오늘 날씨가 바람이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안 왔어요.
네, 맞바람을 뚫고 오늘 업힐 잰 거기 때문에 처음에 좀 오를 때는 좀 걱정이 많았었어요.
<laughs> 네. 네. 아, 바람을 느끼면서 할 수 있을까?
네, uphill에서도 바람이 정말 중요한 영향 요소 중 하나입니다.
기록에는 조금 영향이 있죠.
음.
그래서 출발 전에 목표했던 기록이 있었나요?
제가 목표했던 건 일단 십육 분 이십 초니까 그래도 십오 분 때는 가야 그래도, 그래도 좀 어깨 좀 예, 승천하지 않겠어요?
네. 십오 분대.
그래서 음.
그럼 오늘 기록이 십오 분대가 과연 나왔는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렇게 보면은 중헌 씨는 삼백사십에서 오십 와트 이런 식으로 페이스 유지가 이게 꾸준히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uphill을 오를 때 어떤 전략을 세우시나요?
음. 저는 일단 페이스, 어, 모든 피알을 도전할 때는 이 페이스 유지가 가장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저는 길이에 따라서 이 페이스 유지하는 전략을 다르게 가지고 갑니다. 뭐 가, 음, 가령 뭐 남산같이 짧은 거는 처음부터 이 내가 목표로 정한 파워를 백 퍼센트로 시작을 해서 백 퍼센트로 끝나는, 음, 그런 식으로 처음부터 내 전체 체력을 몰아붙여서 내는 전략을 세우고, 이렇게 수원산처럼 긴 uphill은 내가 목표했던 파워, 파워보다는 좀 낮게 시작을 해서 점진적으로 올려가는 그런 페이스 전략을 세워요.
길이에 따라서. 음. 음, 긴 uphill이라고 하면 보통 기준을 한 오 킬로미터?
음. 그쵸. 오 킬로미터 이상 되면 이제 그때부터 길, 길다고 보시면 되는데, 우선 후반부에는 정말 최대 심박이 나오게끔, 처음 중간부터 최대 심박이 나오면 이, 그때는 실패, 실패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벌써? 음.
그래서 점진적으로 올려가는 그런 페이스가 정말 페-, 좋은 피알 도전하기에는 좋은 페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이번 영상 가운데는 윤중헌 씨의 심박수도 볼 수 있는데 심박을 보면서 올라갔나요?
네, 저는 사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심박수를, 심박계를 쓰지 않아요.
그쵸.
네, 파워만 가지고 페이스 유지를 하는데 심박계를 쓰는 것도 이 페이스 유지에 좋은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심박, 그 파워미터가 없으신 분들은 심박계를 차면서 페이스 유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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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피알 도전하거나 이렇게 uphill을 오를 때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음.
제 Heartbeat 아시죠?
그쵸.
네, <laughs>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음. 진짜 심바, 심장이 터질 것 같을 때는 이미 진짜 터지기 일보 직전일 땐 페이스가 유지가 안 된 거겠죠?
네. 그쵸.
그래서 저는 심폐 능력이 개개인별로 갖고 있는 능력이 다 다르잖아요.
네.
뭐 호흡을, 호흡이 이제 편하게 트인 사람도 있을 거고, 심박수가 뭐 진짜 정말 낮는, 낮게 나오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근데 사람마다 이 가지고 있는 능력 안에서 저는 효율적으로 그거를 쓰라고, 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어떤 식으로 효율적으로 쓸 수 있죠?
네. 근데 그게 말은 쉽지만 여유를 찾아야 돼요.
<laughs> 그쵸. 여유, uphill에서.
네. 네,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정말 힘들다고 호흡을 정말 계속 가쁘게 내쉬는 것보다는 저는 이제 복식 호흡을 하면서 이 호흡을 항상 유지, 편안하게 유지하면서 기-, 그 파워를 내는 그런 훈련들을 좀 많이 해하라고 추천드립니다.
네. 아니, 지금 코스의 중반 정도 왔는데도 정말 윤중헌의 숨소리 마지막에 가면 들을 수 있는 거죠.
음. 음.
아직까지는 안 들려요.
네.
이거 와, 의심해 볼 만한데요.
네. 네, 근데 벌써부터 심박수가 백구십 대.
아, 그러네요.
네.
소리만 안 나는 거지 지금 심장은 요동치고 있었던 거예요.
네. 네. <laughs> 네, 그만큼 저는 호흡을 좀 안정적으로 가져가려고 노력을 하는데 막 후반부에 어쩔 수 없어요.
아, 이거. <laughs> 네. 아.
저도 그냥 <laughs> 이런 식으로 호흡을 합니다.
<laughs> 근데 여기서 보면은 다른 업힐 영상들과는 달리 정말 지금까지 sitting으로 쭉 꾸준히 올랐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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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저는 댄싱을 많이 섞으려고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쵸?
근데 누구는 뭐 댄싱을 많이 해라, 빨리, 많이 하지 말라, 심박수 올라간다, 뭐, 뭐 sitting 뒤로 앉아라, 앞으로 앉아라, 사람마다 다 의견이 다르잖아요.
어. 그쵸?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자세들을 시도를 해보고 그 안에서 자기한테 맞는 자세를 찾아가라고 추천을 드려요.
네. 음.
저는 되게 제가 하는 방법은 초반에는 뒤쪽에 앉아서 뒷근육을 많이 쓰려고 하거든요, 저는.
음. 네.
왜냐하면 뒷근육은 크기 때문에 오래 갈 수 있잖아요.
음.
앞근육은 폭발적인 힘을 낼 수 있는 대-, 대신에 금방 지치고요.
그쵸.
그래서 앞근육을 최대한 아껴놓기 위해 뒷근육을 쓰다가 이제 중반부터 자세를 좀 이제 가운데나 앞쪽에 앉으면서 그때부터 이제 앞근육을 쓰는 그런 자세를 취하는 중입니다.
어. 초반엔 뒷근육 쓰고 점점 더 앞근육을 쓰면서 uphill을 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음.
지금 심박수가 백팔십구, 백구십까지 찍었어요.
음. 음.
그런데도 지금 왜 윤중헌의 숨소리가 들리지 않는 거죠?
그래서 살짝 들리기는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저 앞에 이 uphill과는 맞지 않는 이 선수는 누구죠? <laughs> 투티의 클라이머죠.
네, 거구 클라이머인데 uphill을 잘 타요.
네. 그쵸. 우리 도도새라고.
네, 네, 네. 도도 형이 이제 먼저 앞에 출발했다가 제가 올라가는 거 보고 잠깐 앞에서 끌어주는 모습입니다.
같은 생각이겠죠.
음.
윤중헌이 콤을 따면 자기에게도 상품이 있으니까 윤중헌을 만났다.
음. 음.
조금이라도 끌어줘야겠다 해가지고 지금 uphill을 오른 상태고, 지금 이 정도가 어, 한 오백 미터 정도 남아있는 그때쯤 아닌가요?
음.
아마 일 킬로미터 전일 거예요. 네.
아, 일 킬로미터 평균 경사도 십일 퍼센트.
그래서 네. 음.
이제부터 지금 팔 퍼센트의 경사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부터 점점 더 올라갈 것입니다. 근데 윤중헌의 와트는 처음에 삼백사십, 오십, 육십, 칠십으로 시작했는데 점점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네, 후반부에는 한 삼백오십 이상, 최소 오십 이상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쵸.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업힐 후반부로 갈수록 집중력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쵸.
네, 너무 힘드니까 눈에 뵈는 게 없어요. 그래서 네, 저는 그럴수록 더 집중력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보통 페이스가 떨어지기 마련이죠.
집중력이 떨어지면 자세도 무너지고 페달링도 무너지고 이렇게 밸런스가 무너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럴 때는 기록의 영향이 크죠.
이런 순간 이제 도도새는 떨어져 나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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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때부터 저 자신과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쵸. 이제 피알, 본인과의 싸움, 윤중헌 자신과의 싸움 시작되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최대한 힘든 와중에도 페달링을 집중, 페달링에 집중을 하고 자세가 무너지지 않도록 계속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진짜 대단한 게 지금 십 퍼센트의 어필에서 저 cadence가 팔십 이상이 나온다는 게 아, 진짜 대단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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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수원산 피알을 요즘 계속 깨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여기서 정말 cadence가 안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고각에선 cadence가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처럼 댄싱을 많이 섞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아,
음, 음, 네네.
수원산의 특징이 마지막에 헤어핀이 정말 많아요.
네. 그러니까 댄싱도 이렇게 회복하기 위한 댄싱이 있고 이렇게 어쩔 수 없이 cadence가 안 나와서 꾸역꾸역 하는 댄싱이 있는데 지금은 정말 사백 와트가 넘죠.
아,
계속 댄싱 할 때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어찌 보면 버틸 수 있다고 하면은 댄싱을 많이 섞어도 되는데 그게 아니시면 그냥 sitting으로 끝까지 밀고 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수원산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제가 투디스미스 팀원이었을 때 네, 제가 수원산 훈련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거짓말 중 하나가 헤어핀 올 때마다 저게 마지막이야, 저게 마지막이야 하는데 그 오백 미터 안에 헤어핀이 다섯 개가 있어요.
음. 음. 맞아. 마지막에 저도 이게 감이 없어요. 이게 끝인가?
네.
올 때마다 항상 이게 끝이겠지, 끝이겠지 하는데도 항상 지나가면 또 나오더라고요. 욕 나오는 헤어핀인데 이제 여기가 나오고 아주 철탑이 보일 때가 마지막 헤어핀입니다.
그러면 철탑이 보이면 정말 마지막에 짜내나요?
음, 음. 네, 그때 이제 짜내는 거죠.
아, 정말 대단한 게 마지막에 갈수록 이제 사백 와트 넘었습니다.
음. 음. 심장도, 심박도 이제 백구십 중반, 백구십이.
아, 백구십이!
저도 이, 이렇게 심박이 높은지 이날 알았어요.
그러니까 저도 중헌이의 심박을 이렇게 숫자로 수치화해서 보니까 아, 정말 열심히 탔구나.
<laughs> 음. 음. 음.
팀원들의 <laughs> 상품이 달려 있, 있으니까 부담감이 있었겠구나.
음. 음. 네, 그쵸. 짐을 짊어지고 지금 아, 철탑이 이제 보이기 시작했네요.
아,
이제 저기만 지나면 수원산 콩구간은 끝입니다.
정말 긴 업힐 마지막에 이렇게 댄싱으로
백구십육.
윤중헌의 숨소리입니다, 여러분.
아,
육백 와트. 마지막에 정말 최고 심박을 찍네요.
음. 그날 페이스 유지 전략은 성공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수원산 기록이 끝나는데요.
자, 정상에 도착하였습니다. 기록은 어떻게 되었죠?
기록은 십오 분 때는 들어갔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기록이 나왔습니다.
네. 몇 초?
십오 분 십칠 초!
일 분 넘게 줄인 거예요?
네, 제 피알 기록을 일 분 넘게 줄였어요.
그럼 콤 딴 거예요?
콤을 땄지만 딴 게 아니었습니다.
네?
따라라라. <laughs> 콤, 콤, 콤.
따, 따라라라라, 아, 라라라라라. 차렷, 경례. 귀하는 경기도 포천시 수원산에서 <laughs> 세계 일 위 기록을 달성함에 있어서 이 트로피를 수여합니다가 아니고, 예, 여러분. <laughs> 윤중헌이 수원산 콤을 깬 줄 알았는데 약 한 시간 만에 띠링 띠링 띠링.
아, 콤이 깨졌다고 문자 왔습니다.
그쵸. 영국 선수 필 나는 분이 <laughs> 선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네, 제가 찾아보니까 프로사이클에 이름이 등록이 돼 있었어요.
왜요? 등록된. 예, 아, 그런가요? 여튼, 예.
근데 네, 정말 프로 선수는 아닌 것 같지만 네, 네,
자전거도 엄청 무-, 좀 무거운 자전거를 끌고 올라가서 어, 중헌이가 비빌 곳이 아닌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윤중헌 군은, 예, 콤을 따지 못하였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중헌은 다시 콤을 도전하러 갈 것입니까?
사실 그날 맞바람이었기 때문에 바람 좋은 날 다시, 다시 뺏으러 갈 계획입니다.
네. 네. 오. 그러면 다음 영상은 윤중헌이 콤 딸 때까지 윤중헌 안 나옵니다.